아, 그래도 40까지 됐네 벌써. 손지부림. 얘가 아까 나 저 받은 애잖아. 교체하네. 교환. 손지부림. 오, 나랑 틀리네. 지부림? 걔는 나 몸지부림이었구나. 어쨌든 걔도 진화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네. 잡았어. 이겼다. 재대결을 신청합니다. 어째서 나를 방해하는 겁니까? 언젠가는 챔피언을 꺾은 가라르의 미래를 짊어진 엘리트인 나를. 비트 선수, 로즈 위원장님의 대왕 키리똥을 빌리고 싶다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유적을 부술 생각일 줄이야. 앞으로 있을 천년의 미래에 비하면 천년? 위원장님을 제대로 서포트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 같은 사람이 비서가 된 거죠? 어떻게? 비트군. 말하기 괴롭지만 너는 밴당하겠어. 어린 자네를 발견하고 한번 키워볼라 했더니 에라야 에라. 더 이상 어울리지 않아. 너클시티로 돌아오도록. 거짓말이죠? 실격이라는 건 당신도 잘못이 있다는 뜻인데도요? 100가지도 넘는 선택지 중에 가장 최악을 선택하시는 건가요? 네가 좀 그렇잖니? 비트 선수, 당신이 지금까지 모은 소원의 별은 맡아두겠습니다. 실격당했어. 큰 소란에 휘말리게 했군요. 챌린저가 줄어드는 건 슬픈 일입니다만 대회는 공정해야 하니까요. 오, 역시 사업가네. 캐스터가 하는 말을 들었는데 가족도 친척도 없는 자신을 거둬준 위원장님을 위해 싸운 거였대. 유적은 괜찮을까? 어? 꺄. 응? 칼이랑 방패. 소드 쉴드?
세 번째 그림. 사고로 인해 빛을 보게 된 유적. 가라르의 어떤 전설을 전하려고 하는 걸까? 포켓몬? 포켓몬이겠지? 게임이 포켓몬이니까? 포켓몬으로 보이는 존재가 눈에 띄지? 심지어 두 마리의 포켓몬은 검과 방패를 지니고 있어. 둘이다? 꼬몽을 비즈니스 호텔에 있던 영웅 동상은 어째서 한 명일 건가? 더 과거에 만들어진 유적이 진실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어. 그렇다는 것은 검은 포켓몬, 방패도 포켓몬. 둘 다 포켓몬 아니야? 검과 포켓몬, 방패와 포켓몬은 같은 존재로 취급돼서 사라진 거 아닐까? 고마워. 네 덕분에 큰 발견을 할 수 있었어. 체육관 챌린지 힘내. 다음은 아라베스크 마을이지. 또 줘, 선물? 기력의 조각을 두 개 손에 넣었다. 뭐 계속 계속 주시는구만. 더 조사해봐야겠어. 아줌마 안녕. 이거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경찰 들어와서? 득템한 물건으로 큰 돈을 벌 거야. 우선은 치료를 한번 하고 쉬게 좀 한번 해주고. 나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절로 가는 건가? 내가 요 밑에서 왔으니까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저기로 가는 게 맞겠지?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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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그럼 그 대파 이런 거는 어디서 사나? 어디서 아이템 구하는 건가? 쟤 진화하려면 14개? 이거 조금 더 사놓고. 파오리 족쳐서 구하는 건데 구하기 힘들면 9번 도로? 아이고, 필요 없어요. 초점 렌즈? 숲을 통해서 일로 가라는 거네. 루미너스 메이즈 숲. 9번 도로는 어디야 그러면? 여기가 9번인데 북쪽? 우선 여기 그러면 갔다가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오면 좋아. 이제 다음 마을로. 파오리? 파오리를 족좀 아이템을 주는 건가? 잡고 나면? 아이템, 아이고 씨. 포획? 아, 엄청 귀찮은 일이네. 저기 뭐 있다. 엄청 귀찮구만. 오, 얘는 뭐야? 쏘겨모. 야, 뭐, 그럼 뭐 파오리를 빼고 다른 애 키워야 되겠다. 트집 공격. 열받게 하지 마라. 나 트집 잡힐 일 안 했다. 열받게 하지 마. 와, 열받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효과가 별로네. 기습! 아이고. 짜랑, 아이고, 아이고, 죽으면 안 되는데 왜 또 여기서, 야, 급소를 맞으셔. 아, 또 속상해지려고 그러네. 근데 얘네가 레벨이 높은데, 다른 애로 바꿀까? 뭐, 그렇게 힘들다면 그냥 이거 랜턴을 다시 키워야 되나? 능력치. 악.
뿔카노, 땅. 땅이 없잖아, 내가. 땅을 들고 다니까? 땅을 들고 얘는 뭐야? 포푸니, 악, 얼음. 비행은 있고, 얼음도 없긴 한데. 잠깐, 아까 금랑 잡을 때 얼음으로 잡으라고 그러지 않았나? 노멀, 땅, 씨. 새끼, 너 잡다가 내가 죽을 뻔했잖아. 에스퍼. 이거 하나 키워볼까? 위험 예지. 상대가 지닌 위험한 기술을 감지할 수 있다. 너 대기. 앞머리? 앞머리. 넌 또 뭐야? 에스퍼네, 얘도. 상대의 벽이나 대타 출동을 뚫고 공격할 수 있다? 염동력, 환상빔. 얘나 얘를 하나 키워야 되겠다. 근육몬? 너는 뭐였어? 아, 격투는 됐어? 모래뱀, 독, 랜턴, 베스, 풀, 바위, 매더, 바위, 독, 얼음, 고스트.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그거 안 봤는데요. 다른 분 유튜브에서 본 것 같긴 한데, 소개는 잠깐 본 것 같은데. 그거 좀 나중에 나오지 않나? 근데 아직 뭐 저는 요것도 다 스토리 자체를 안 봐서, 좋아. 얘로 바꿔야 되겠다. 파오리를 넣고, 우리 바둑이로 1등을 해놔야 되겠다. 어이, 뭐야, 이 아저씨. 아, 큰일 났네. 마빌크를 내보냈다. 아, 마빌크. 아까 뭐 마빌크한테 맡겨놓으면 어쩐다 이런 게 이거구나. 오호.
마쉐이드. 뭐 그런 게 뭐 있긴 하죠. 뭐야, 이제, 아이고. 이거 한번 써, 이거 안 통할 것 같은데? 다른 애 내보내야 되겠네. 아, 독 걸렸어. 그쵸. 역시 얘가 괜찮네. 니트로 차지. 오, 역시 이게. 오, 자, 왜 자? 오, 자면 안 되는데? 아, 잠깐, 바꿨어야 되는데, 그대로 자면 안 되는데, 자는데? 파크로우. 요. 저 새를, 4,080원을 손에 넣었다. 자, 다시. 뭐야, 여기 가는 길 아니었네? 어디로 가는 거지? 길을 잃었어. 나룸 퍼프. 순서 좀 바꿨어야 되는데. 얘는 자잖아.
쪼아대기. 아, 디버프보다는 그냥 길로. 어차피 한번 잡았던 애네. 안 돼! 뭐 잠들고 막 이러지만 마라. 잠깐. 근데 길이 여기가 아니면 나 어디로 가야 돼? 둥두두둥. 응? 아, 여기 있구나, 길이. 큰 뿌리를 발견했다. 어? 누구니? 아, 잠깐. 나 또 이거 안 바꿨네. 아, 도망. 도망쳐. 도망쳐. 여기서는 저 우리 새가 좀 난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 뭐야. 아, 이거구나. 나 지금 엄한 거 계속 누르고 있었네. 독. 해독제. 자, 잠든 걸로는 뭘로 깨우지? 상태 이상 쓰기는 너무 아깝지 않나? 기절, 화상, 독. 그냥 잠들어 있어라. 잠들어 있어도 상관없지 뭐. 가라르 열차를 타고 왔어. 너와의 만남으로 인생이 조금은 바뀔 수 있을까? 담력시험 커플 용타와 밀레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오이구. 아, 잠깐, 쟤 자는데? 응? 자는데 뭐 하겠어? 맞으면 깰려나? 한 대 맞고 좀 깨라, 차라리.
우리 까마귀도 괜찮네. 불태우기 공격. 저렇게 맞아도 안 깨네. 얼마나 깊이 잠든 거야? 응? 뭐야 저거? 정광석화? 아, 좀 깨. 맞았으면. 판짱. 누르기. 급소. 로우킥. 그니까 까마귀 혼자 그냥 아주 열일하고 있어서 저렇게 스킬 하나씩 나올 때마다 그냥 뭘 지워야 되나. 누르기를 배웠다. 철도 여행이 좋아요. 오, 7344원. 안녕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느낌이 일로 가면은 될 것 같은데. 아이템, 오케이. 고급 상처약. 못 가네. 아줌마. 마담? 버섯 중에는 만지면 반응하는 것도 있단다. 희영. 승부를 걸어왔다. 파크로우 다녀와. 회전부리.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이게 괜찮네, 까마귀가. 쪼기.
에이스번이 41로 레벨이 올랐다. 암모리는 31. 에서르. 어? 똑같은 애 아니야? 방금 잡은 애 저거 아니야? 저거 두 마리 챙겨왔나? 아, 까마귀 또 진화해? 6,600원을 손에 넣었다. 어? 뭐야, 바로 말하자마자 진화하네? 뚱뚱뚱뚱. 아, 완벽한 까마귀 됐어. 아, 속상해. 강철. 오, 강철이 붙었네. 강철 날개를 배우고 싶다. 단단한 날개를 상대 부딪혀서 공격한다. 자신의 방어가 올라간다. 쪼기를 빼. 짠. 강철 날개를 배웠다. 코골기를 발견했다. 상대를 풀죽게 만들 때가 있다. 응? 뭐야, 여기 어디야? 아, 뭐야, 한 바퀴 도는 거구나? 아, 뭐 일로 가는 게 맞았어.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 저 어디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라베스크 마을. 아라베스크 마을. 거목의 내부에 구멍을 낸 형태의 집이 있는 마을. 그러니까 나무 속에 집이 있다는 건가? 나무 형태라고 그런 건가? 그래, 야, 우리의 잠 좀 깨워줘요. 빰빰빠바밤.
33개? 아, 잠깐. 저 아줌마들 얘기 좀 해볼까? 뭐 안 주려나 또? 뭐라 말할 수 없는 마을이에요. 반짝이는 버섯, 신비한 버섯, 페어리 타입이 장난친 거야. 알았어. 올라가지는 못하는 거고. 프랭크? 우리 할아버지 이름인데? 후가, 후가. 너 나와 승부해라. 염버니와 태호진은 같은 종족이 아니지. 뭔 헛소리예요? 어? 해봐. 포켓몬 될 수 있어요. 응? 충분히 할 수 있지. 불꽃이 느껴지는 디자인의 옷을 내 앞에 입고 와주지 않을래? 불꽃?